안녕하세요, 엘오토입니다. 오늘 XMC의 에러와 리셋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모션 모듈이나 서보에 알람이 발생하면 알람을 확인하고 리셋을 수행해야겠죠. 이때 확인하는 알람 정보와 리셋 명령어에 대해 알아봅니다. 구성은 모션과 서보입니다. 모션은 LS XMC-E16A이며 이더캣 16축을 지원합니다. 서보 1축은 LS의 L7NH 100W 이더캣입니다. 서보 2축은 델타의 A2 시리즈 400W 이더캣입니다. 구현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에러 확인 및 에러 명령어에 대해 우선 알아봅니다. 에러 관련 설정 및 관련 어드레스 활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합니다. 이 순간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시청자의 구독은 엘오토한테 큰 힘이 됩니다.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기본 구성도입니다. 구성은 XMC와 서보와의 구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먼저 XMC 명령어입니다. 에러가 발생한 경우 리셋하는 명령어로 명령어의 명칭은 mc reset2입니다. Mc reset이란 명령어도 있지만 reset2는 하나의 function으로 공통 에러와 축 에러 두 가지를 한 번에 리셋할 수 있습니다. 명령어의 에러 타입에 2를 설정하여 처리할 수 있습니다. 실제 프로그래밍한 화면입니다. 화면은 1축과 2축을 리셋하는 프로그래밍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리셋의 개념과 명령어 실행 내용은 앞의 설명으로 대체하겠습니다. 다음은 에러 관련 모션 flag를 설명합니다. 모션 flag에는 축과 서보에 대한 에러 비트 및 에러 코드를 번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션 flag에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프로젝트 창에서 글로벌 직접 변수를 클릭한 뒤 flag 창을 선택합니다. 모션 축을 선택하면 16개의 축에 대한 어드레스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체를 해제하고 원하는 축의 숫자만 입력하면 관련 어드레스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프로그래밍 창에서 아무 접점이나 더블 클릭하여 동일한 방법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하기 화면에는 1축에 대한 축 에러 비트 및 코드이며 서보 드라이브 비트 정보입니다. flag에는 서보 드라이브 에러 코드는 볼 수 없습니다. 어떻게 확인할지는 다음 화면에 추가적으로 설명합니다.
서보 에러 코드 활용법에 대해 안내합니다. 프로젝트 창에서 축의 slave를 선택합니다. 1축의 에러 코드를 사용해야 하므로 1축을 선택합니다. TXPDO의 에러 코드를 클릭한 뒤 아래 화살표 방향을 선택하여 에러 코드를 추가합니다. 온라인에서 네트워크 파라미터를 쓰기합니다. 쓰기한 후 프로젝트 창에서 마스터를 클릭하면 에러 코드의 어드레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IW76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에러 코드 발생 시 우측 하단부에 알람 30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보 에러 코드를 활용하시려면 별도의 작업을 수행해야 함을 인지하셔야 합니다. 보는 화면은 서보 드라이브의 PDO 항목의 어드레스를 직접 설정하는 화면입니다. 온라인에서 접속을 끊습니다. 프로젝트 창에서 마스터를 클릭하면 송수신의 선두 부분에 흰색으로 활성화된 창이 있습니다. 빨간 박스 셀입니다. 여기에 설정하고자 하는 어드레스를 입력합니다. 입력 후에 온라인에서 접속한 후 네트워크 파라미터 쓰기를 수행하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본 기능은 필수가 아니고 선택사항이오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알람이 발생했을 때 모니터링 창을 통해 알람을 확인합니다. 임의적으로 서보 엔코더 케이블을 해제시킵니다. 추가 알람 비트 및 알람 코드 정보입니다. 좌측의 상태 모니터 창에서 1축의 에러 코드가 1203이 발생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1203은 운전 중 서보 드라이브 에러임을 매뉴얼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니터링 창에서는 1번 축의 알람 비트를 확인하고 알람 코드는 1203을 확인합니다. 이 정보를 가지고 터치나 램프 등의 제품으로 서보의 상태를 모니터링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서보 드라이브의 알람 비트 및 알람 코드 정보입니다. 알람 비트와 알람 코드 정보를 터치나 램프 등의 제품으로 서보의 상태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XG5000 화면에서 축 상태 모니터링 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메뉴의 보기에서 상태 모니터링 창을 선택합니다. 상태 모니터링 창이 생성되며 마우스 우클릭하여 항목 편집을 클릭합니다. 표시할 축을 선택하여 화살표 이동키로 선택한 후 확인합니다. 우측 하단부의 창처럼 운전 중에 현재의 상태를 모니터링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XMC의 에러와 리셋과 관련하여 에러가 발생했을 때 활용되는 축 에러, 알람 코드, 서보 에러 및 알람 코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추가적으로 상태 모니터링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았습니다. 유익한 내용이었나요? 엘오토는 부산에 소재하는 자동화 제품 판매 및 기술 전문점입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댓글이나 메일 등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